이제 이렇게 이제 그 비닐 멀칭을 하기 전에 이제 그 2, 3주 전에 석회 거트를 이제 뿌려 놓고, 그 다음에 이제 경운을 하고요. 그 다음에 퇴비를 놓고, 그 다음에 이제 이 저 고추 전용 비료를 놓고, 그 다음에 이제 토양 살충제를 놓고, 그러고 이제 노타리를 쳐갖고, 지금 어제 그저께 이제 이렇게 그 3일 전에 이제 이렇게 멀칭을 해 놓고, 오늘 이제 원래는 5월 10일경에 이거를 심으려고 그랬는데, 오늘 비가 온다고 해갖고 심었는데 비가 조금 오다 말아요. 그래서 지금 이 고추는 심고서 물을 흠뻑 줘야 되거든요. 여기 보시면은 이게 물을 줘서 이게 구멍이 났잖아요. 그럼 이제 이게 심는 그 깊이가 요 높이로 심어주면 되는데, 이제 물을 주고 얘한테 이제 충격을 조금 주어줘야 돼요. 좀 세게, 좀 많이 흠뻑 젖도록, 얘가 좀 약간 이렇게 풀어지도록. 이렇게 이제 그것이 이제 이거 심을 때는 가장 이제 포인트거든요. 요 심는 이 깊이하고, 이 깊이는 지금 포트에 심겨진 그 깊이, 그 다음에 물을 흠뻑 주는 거, 그게 포인트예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물을 주고서 약간 이게 뿌리에 이제 충격이 가도록, 이렇게 이제 약간 풀어지도록, 그래야지 이제 뿌리 활착이 잘 된다고 그래요.
그리고 이제 요게 심는 거리는, 이제 이 깊이는 요 깊이대로 이렇게 하고, 이 거리는 이제 40에서 50cm로 이렇게 좀 비교적 넓게 이렇게 이제 거리를 띄워줘야, 이제 이거는 이제 100% 이게 통풍을 잘 되게 해줘야지 그 병이 덜 달라붙으니까, 그래서 이제 그 통풍을 이렇게 좋게 그 재식거리도 이제 넓게 이렇게 이제 90에서 1m 정도 이렇게 넓게, 그 다음에 요거 저 포기와 포기 사이에도 한 4, 50cm로 이렇게 넓게 그렇게 해주는 것이 중요해요. 그래서 이제 고추도 우리는 이렇게 이제 반판만 이렇게 해도 우리 이제 먹는 거 실컷 먹을 수가 있으니까요. 우리도 이제 이렇게 많이 심지는 않아요. 딱 먹은 만큼씩만 이렇게 직접 이렇게 재배를 해 갖고, 이렇게 약간 이제 좀 깊다 싶으면 약간 들어줘 갖고 심고 나서 같이 이렇게 요 흙하고 같이 이제 이 높이로 같이 이렇게 슬쩍 눌러주면 돼요. 그리고 이제 될 수 있으면 이 공기층을 흙으로 메워주는 게 좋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 높이를 이렇게 해서 심을 때 이거하고 같이 흙하고 같이 이렇게, 자, 이렇게 해주면 되고, 그 다음에 이 공기층을 이렇게 말아주면. 그리고 이제 그 더 다른 영상들 보니까 이게 그 심을 때에 막 그 토양 살충제 하는 사람도 있고, 또 그 이 이제 진딧물 그거를 막 미리 하는 사람도 있고 그러다 보는데, 또 오늘 이것을 구입을 하면서 이제 또 헷갈려 가지고, 그런 사람들 이제 영상을 자꾸 나오니까 헷갈려 가지고서 또 그 농약사에 또 그 저 지도사한테 물어보니까 <laughs> 그렇게 하지 말아요. 그렇게 하지 말고 이제 꽃이 피면은 이제 그때 이제 그렇게 이제 약을 또 하라고 그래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이거 심을 때에 그 중요한 게, 그 양반이 얘기하는 게 중요한 게 지금 이 심을 때 이 깊이하고 저거 물을 흠뻑 줘라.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는 이제 꽃이 핀 다음에 이제 또 자, 심는 것은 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오늘 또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